믿음으로 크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우혁 형제는 예수님을 삶의 구주로 영접하였습니까?
네, 영접하였습니다.
이우혁 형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된 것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이우혁 형제 안에 성령님께서 영원토록 함께 계셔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는 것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이우혁 형제는 예수님을 영접하였기 때문에 오늘 죽는다 할지라도 천국에 갈 것을 확신합니까?
네, 확신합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였기에 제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우혁 형제에게 세례를 주노라. 이우혁 형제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우혁 형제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자, 일어나세요. 네, 수고해주세요. 크게 대답하세요. 네. 한하정 자매는 예수님을 삶의 구주로 영접하였습니까?
네, 영접하였습니다.
한하정 자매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된 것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한하정 자매 안에 성령님께서 영원토록 함께 계셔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는 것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한하정 자매는 예수님을 영접하였기 때문에 오늘 죽는다 할지라도 천국에 갈 것을 확신합니까?
네, 확신합니다.
이제 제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정 자매에게 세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한하정 자매에게 세례를 주노라. 한하정 자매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한하정 자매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자, 이리 이리 나오세요. 어, 그거 저거 닦고 주고. 자, 이 앞으로 나오세요. 여기 이렇게 쓰세요. 저쪽 보세요. <laughs> 날 보지 말고. <laughs> 어, 아름답고 멋있죠? 네. 어, 이제 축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어, 준비된 선물들이 있으면 축복해 주시고, 또 선물이 없어도 또, 아, 정말, 아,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을, 세례받은 것을, 생명의 삶 받은 것을 너무 축복한다 그러고서 와서 이렇게 한번 안아주고 그러실 분들은 이렇게 오십시오. 예, 어, 나오십시오.
밝은 음악이 지금.
음악 좀 좀 올려주시고.
이게 너무 웃기.